안녕하십니까. 그냥 퇴사한 사람입니다. 오랜만에 집이에요. 집. 오랜만이 아니, 항상 영상에 집이었어가지고. 어쨌든 요즘 건축기사 실기에 영상이 좀 많이 담기더라고요. 실기 원서 좀 찾아보니까 다음 주더라고. 음, 다음 주 화요일부터 원서 접수 원서 접수 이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라고 나. 원서 접수할 때 팁이나 시험 공부 방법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 끌고 바로 본론으로 가시죠. 얘기할 게 너무 많아요. 바로 뿅. 먼저 원서 접수인데, 원서 접수의 팁이 있어요. 팁이 뭐냐면, 지금은 큐넷이 안 들어가지는데 왜 안 들어가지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큐넷에 원서 접수를 할 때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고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고 그걸 동시에 해야 됩니다. 왜 인터넷하고 핸드폰하고 동시에 해야 되냐면, 이게 예를 들어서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이 중학교에서 시험 보는 데가 몇 개 없어요. 제가 당장 시험 봤을 때만 해도 저희 옆에 중학교에 한 자리, 저희 구에서 한 자리가 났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열리자마자 바로 닫히거든요. 수강 신청할 때처럼. 그래서 인터넷하고 핸드폰을 같이 신청을 누르고 대기 인원이 빠지면 그걸로 가장 먼저 접수를 하는 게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신청을 조금 더 집에서 가까운 데서 보는 게 훨씬 더 심적으로 좋기 때문에 핸드폰하고 컴퓨터로 동시에 신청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멀티가 안 된다면 친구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저는 친구가 기사 시험을 볼 때 도와주고는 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시험 접수 두 개로 동시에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험 접수에 완료했다면 이제 건축기사 실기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제 책에 전 뭘 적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우선은 실기는 다섯 과목, 다섯 과목인데, 첫 번째가 일반 시공, 두 번째가 구조 일반, 세 번째가 적산, 네 번째가 공정, 다섯 번째가 품질이랑 재료시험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시험에서 나온 거 백 점을 기준으로 하면 이렇게 연도별로 얼마나 이게 점수가 나오는 게 다르거든요. 매 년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여기 보면은 일반 시공에서 이십 년도 이 회차에는 오십육 점, 구조 일반은 이십일 점 이렇게 나왔는데, 이십 년도 삼 회차에는 일반 시공에서 오십일 점, 구조 일반에서 이십구 점 이런 식으로 어 문제 배점이 점점 달라져. 그래가지고 이런 걸 평균을 다 따져봤을 때 일반 시공에서 평균은 오십사, 그리고 구조 일반은 이십삼 점, 적산 팔 점, 공정 십 점, 품질이랑 재료 삼 점 칠 점 해가지고 평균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계산 문제를 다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댓글에 달린 거 보면 계산 문제도 뭐 그냥 달달달 외워도 되냐? 그래서 제가 달달달 외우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계산 문제가 솔직히 어려운 건 맞잖아요. 어려운 게 맞으면 버리세요. 그냥 안 풀어도 돼요. 왜냐면 저희의 목적은 육십 점만 넘는 거기 때문에. 이 말은 뭐냐, 일반 시공을 다 맞고 공정만 맞아도 육십 점이 넘는다. 나머지 구조 일반이랑 적산 다 틀려도 돼요. 품질하고 재료시험은 솔직히 점수가 좀 낮게 나와서 이거는 뭐 안 끼고, 구조 일반하고 적산 다 틀리고 <laughs> 일반 시공하고 공정만 해도 이건 통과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론상으로. 그러니 걱정 일단 하지 마시고 바로 시험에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준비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이십 년 오 회 건축기사를 푼다고 쳐요. 그러면 이렇게 문제가 있죠. 그러면은 이 문제를 답지로 일단 그냥 바로 넘어갑니다. 답지로 넘어가서 이 답을 쓰는 거죠. 이렇게 건설 폐기물 산업부 이렇게 다 써요. 그러고 이제 썼으니까 한 번에 했을 때 안 외워지겠죠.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 번까지 쓰다가 이제 막힌 거죠. 이 번까지 썼는데 안 외워지네? 그럼 또 답을 봐요. 아, 건설 폐기물 저감다 여기까지 썼는 온실가스 배출 저감 계획이랑 천연자원 사용 저감 계획, 아, 이거를 못 외웠구나. 다시 넘어가서 다시 써요. 그리고 외워졌죠? 그럼 바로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시공기계를 쓰시오. 어, 정말 쉬워 보이잖아요. 답이 두 개밖에 없어. 이거는 개당 일 점인데 이거는 단답형인데 개당 이 점이잖아요. 이런 건 무조건 맞아야 된다. 보면 clamshell이랑 드래그 backhoe, clamshell, dragline, backhoe. 어? 다 외워졌네? 그러면은 일 번을 또 써봐요. 일 번 다 외워졌어. 이 번 써요. Clamshell, dragline, backhoe. 어? 다 썼네? 삼 번으로 넘어가요. 그러면은 이제 삼 번을 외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달달달달달 계속 외워요. 그리고 이십 년 오 회차를 다 외웠잖아요. 그러면 사 회차로 넘어. 사실 한 회차 외웠다고 바로 풀리지가 않아요. 이거 처음부터 이제 어? 보링의 종류? 어, 모르는 거 나왔네? 그럼 또 답지 가요. 오우거, 수세식, 회전식, 보링. 오, 오수회. 오수회로 외워야겠다. 오우거, 수세식, 회전식, 오우회, 오우회, 오우거, 수세식, 회전식 이런 식으로 외우다 보면 똑같은 문제들이 나와. 앞에 제 책의 앞에 장에는 똑같은 문제가 나온 걸 제가 표시를 좀 몇 개 해놨는데 이게 달달달달 외워 걱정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보시면 기준점의 정의, 이 설치 시 주의사항을 세 가지 쓰시라. 이게 뭐냐면 사 년도 사 회차, 칠 년도 사 회차, 십 년도 일 회차, 십일 년도 일 회차, 십삼 년도 사 회차, 십사 년도 일 회차, 십육, 십칠, 십팔, 이십 엄청 많이 나왔죠. 이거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다 나왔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또 뒷장에 넘어가서 이런 거 많이 물어요. 산출 구하는 식 자주 나오냐 했는데 이거는 십이 년에 한 번 나오고 십육 년에 한 번 나오고 그러니까 사 년에 한 번 출제됐다. 외우면은 좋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 식들 있잖아요. 이거를 그냥 숫자대로 외우는 거예요. 왜 육분의 십인지 이해 안 해도 돼요. 그냥 육분의 십 곱하기 오, 어, 이 정도 다 외워버리고 이런 식으로 좀 외웠단 말이에요. 이런 적산 문제도 그렇고 이런 문제 같은 거 나오면 꿀이 되게 쉽잖아요. 공법을 집안의 지름 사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구멍을 뚫고 이것도 되게 이것도 되게 자주 나오니까 외워주고, 그러고 이런 계산 문제 봐봐요. 계산 문제 많이 나오잖아요. 자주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뭐 숫자만 바꿔서 식은 정말 이거랑 똑같아요. 이 식이랑 똑같으니까 여기에서 숫자만 달라질 뿐입니다. 눈에 익혀두고 그러고 숫자만 바꿔서 이 식에 대입한 다음에 풀어주시면. 그러고 제일 중요한, 아 여기도 있네. 이것도 뭐 좀 오래되긴 했지만 일 년도에 나왔고 이 년도에 나왔고 오 년도에 나왔고 시멘트 벽돌량 구함 뭐 이런 것도 되게 사실 보면은 간단해요. 외벽은 일 비로 쌓고 이게 가로 길이, 세로 길이 해서 곱하기 이, 그 다음에 벽돌 높이 이 점 칠 미터니까 가로 길이, 세로 길이, 높이, 그 다음에 빼요. 왜 빼냐? 여기 문 들어가잖아요. 문 더블유 원 여섯 개잖아요. 이거 빼야죠. 여기는 없으니까. 이런 거 빼고, 그러고 그 더블유 투 이놈 빼고, 이제 하면은 이렇게 백사십구는 일 비 할 때 이제 그 벽돌 개수 그거 해가지고 이, 이, 이거 영 점 오 비. 그거 다 외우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정표입니다. 보이시나요? 십 개년 동안 세 번이 나왔어요. 이거랑 똑같은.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똑같은 문제가 세 번이나 나왔는데, 저는 이제 기사시험을 보면 너무 긴장되잖아요. 그래서 딱 시험지를 받자마자 공정표 쪽부터 봤어요. 근데 다행히 제가 시험 본 이십일 년도에 이십일 년도 이 회차에 십칠 년도 때 봤던 그 공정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십 점이니까 까먹을 새랑 옳다구 바로 공정표 가장 먼저 풀어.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건축기사, 다른 기사도 솔직히 마찬가지예요. 그냥 달달달달 그냥 외우시면 돼요. 이게 시간 낭비다 뭐 어쩐다 모르겠는데 그냥 편해요. 외우기가 정말 편하고 시험에서도 뭐 단기적으로 증발될 수 있는데 저희가 필요한 거는 건축에 대한 지식이 필요해서 기사를 따나요. 취업하려고 그냥 따는 건데 휘발성? 상관없. 아니 직장 들어가서 어차피 새로 배워야 돼요. 시공은 여기에 뭐 나라시, 덴바, 뭐 쭈꾸미 이런 거 안 나오잖아. 실제로 가면 쓰는 시공 용어들 안 나오잖아요. 뭐 적산? 적산은 뭐 오케이. 근데 그것도 그냥 그때 가서 생각해도 안 늦어. 그러니까 제발 편하게 달달달달 마음 편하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달달달달 외워서 팔십이 점 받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편하게 공부하라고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 날씨 따뜻해져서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로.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